자, 요쪽이 미디다, 그쵸? 앞판의 미디는 요런 모양이 됐었고 뒷판의 미디는 이제 저희가 그려야 돼요. 자, 그럼 뒷판은 앞판보다 엉덩이 부분이기 때문에 살짝 처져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아래로 1cm 정도 저는 살짝 내려줄 거예요. 자, 그리고 여기 중심선과 미디가 만나는 이 부분과 연결해서 사선으로 한번 그어주겠습니다. 요 선은 조금 연결이 되어 있어야겠죠? 지금 기울기선은 요 선과 만날 수 있게 연장시켜 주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해야 되는 거는, 자, 여기에서 앞판의 길이만큼 옮겨줄게요. 앞판의 미디 길이는 6.5cm 였거든요. 그러면 6.5cm 체크해 주시고, 맞지? 네. 6.5를 체크해 주시고, 뒷판의 미디를 조금 더 내야 되는데 그 크기는, 자, 지금 나간 앞판 크기의 3분의 뭐래니? 2분의 1 정도 되는 크기를 앞으로 내주시면 돼요. 요 등분에 하나만 더 꺼내서 여기다가 표시할게요. 3.25인데 저는 편하게 3cm만 꺼냈어요. 자, 그리고 나서 엉덩이 기울기 선, 아까 잡은 이 선 있죠, 그쵸? 직각이 되면서 새로 잡은 이 엉덩이 선과 만날 수 있게 선을 이렇게 자연스럽게 그려주시면 돼요. 자, 그려주실 때 여기 코너 보이시죠? 이 코너에서 2.5cm 정도 지나갈 수 있게 그냥 왔다 갔다 할 수 있게 2.5보다 조금 작거나 조금 더 커져도 상관없을 만큼 요 정도 선을 지날 수 있도록 그려주겠습니다. 자, 요런 식으로 그려주고 자를 그대로 뒤집어서, 자, 여기 제일 앞에 나간 선과 요 선, 요 어딘가에 만날 수 있게 그려주세요. 자, 그려주다 보면 여기가 살짝 밑으로 더 내려가는데 괜찮아요. 원래 살짝 들어가야 앞이랑 연결했을 때 자연스럽게 만날 수 있거든요. 자, 요렇게 하면 일단 뒤 미디도 끝이 났어요. 자, 여기 안가랑이 한번 그려볼게요. 조금 막연할 수 있어서 여기도 가이드를 한번 정해 드리겠습니다. 자, 밑단과 여기 미디 나간 선을 싹 그어주시고 연하게 그으시면 돼요. 요 길이에 적당한 2등분 선 찾아주세요. 자, 그리고 위에 요 부분 한번 보는 거예요.
자, 위에 반등분에서 얘를 4등분 또 해주신다고 생각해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4등분 해주시고 첫 번째 등분에서 안으로 0.5 정도 살짝만 한번 넣어 볼게요. 자, 그렇게 해서 여기 곡을 하나 만들어 주시고 끄고 밑단까지 요 선과 자연스럽게 만날 수 있도록 안 가랑이 선을 한번 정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너무 볼록하게 해주시지 않아도 돼요. 너무 볼록하면 보기 싫거든요. 자, 이렇게 하고 밑단도 한 번 더 그어서 정리하겠습니다. 자, 뒷판에도 앞판처럼 안단이 있어야겠죠? 저는 아까 앞판에 4.5cm를 했으니까 뒷판에도 4.5cm 하시면 되겠죠? 안단선 그려주시면 돼요. 적을 거 한번 적어 보겠습니다. 자, 허리, 엉덩이 이 부분은 직각이니까 직각 표시 하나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 다음에 미디선은 미디선대로 적어주시고 밑단까지 적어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식서 하나 그려주시는 게 좋겠죠. 중심선에서 일정 크기 떨어진 다음에 쭉 아래 위로 수직선 하나 그려주시면 돼요. 아야. 수직선 하나 그려주세요. 자, 이렇게 되면 뒷판도 끝이 났어요. 뒷판이라고 적어둘게요. 인생바지 뒷판. 그 다음 여기는 인생바지 앞판. 자, 이렇게 하면 앞판, 뒷판 기본 패턴이 끝났어요. 자, 이렇게 해서 한번 우선 요 패턴을 먼저 그려봐 주세요. 그렇게 해서 올려주시면 제가 검사해 드릴게요.